돈 더 있어? 따로?
없지, 없지, 여기.
그럼 어디다 놓냐? 응? 지갑으로 그냥 하는 게?
아, 네.
토털 물건 있으니까 많이 써.
고향값 내, 밑에서 다 n분의 일에서 내면 돼.
이게 선백이 노타치야?
왜?
이게 노타치.
아니, 커서는 옮겨야 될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건 옮겨야지.
아, 노타치. 아무 소리.
아이씨, 커서는 옮겨야지.
뭐가?
야, 뭐 커피를 하나 튀기고.
근데 이거 완전 기역자로 된 거는 해야 돼.
아니, 커서는 옮겨도 돼. 장타자들은 안 돼. 그건 말이 안 돼.
노타치야.
플레이트 빼? 다 죽었다고. 씨발 플레이트 때문에 내가 여기 하니까 힘들어서 그랬어. 여기.
어우, 대박 이거.
어이씨.
잘 굴러오는데? 아, 이게 투어모드 세미고.
되게 할 때 저거밖에 안 나와. 저게 안 나와.
아니, 그거 잘 들어갔어. 그래, 오히려. 됐어.
잘 굴르네 여기.
어,
쎄. 여기 잘 굴른다니까 성우야.
그래, 잘 들어가.
아, 씨발, 잘 굴라고 옮겨놓고 저러고.
그렇죠. 인생들이 없어.
아유, 스크린까지 그러면
필드 가면
야, 이거 또 돼?
스크린에서.
야, 씨발, 졸라 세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필드는 배판이 잘해요. 을 배판 만들었네.
야, 이것도 셀 것 같은데?
어, 거기. 이 사물은 가봐야 돼. 이게 프로그램이 다 틀리더라고.
프로그램 진짜 저 사람보다 진짜
그래.
들어갔어.
아우, 씨! 아우, 씨! 아우, 씨!
이야.
이거 버리잖아.
야, 이거 봐라, 이거, 이거 구신이 따로 없어, 구신.
들어가, 들어갔어. <laughs> 에이, 없어, 없어. <laughs> 안 주면 못 잡어.
아, 씨발, 진짜 짜증.
와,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아니, 내가 왜 생각을 안 하면서 지금 계속.
어, 깔렸다. 어, 이런 good shot이 나와.
자.
야, 이거 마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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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창,
아, 이런 느낌이 나오는구나.
야야야야야!
마창이, 마창 이거.
이렇게 갔어야 되냐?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렇게 하겠어, 이렇게 하겠어.
이게 이게 good shot인데.
아, 여기 어렵네.
인간아, 이게 good shot이라고 인간아. 이게 good shot이야.
이야, 씨. 잘 들어갔다.
다 땡겨지네 이거 오늘.
땡겨서 들어간다.
거의 대부분.
어디 너 머리 하면 좋지.
너무 짧네. 오, 나이스. 야, 또 번째 찬스야. 옆라인.
오, 이게 붙었네. 이야!
고기는 막네.
나이스.
아, 나도 이 새끼야, 이건 얘. 이게 스트레스 같아서.
말해주니까.
어우 씨.
어우.
어, 나이스. 아, 잘 쳤다. 어쩔 수 없어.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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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 넘어가.
이게 쳤다 진짜.
아, 쳤다. 야, 야, 씨.
나이스네.
아이언, 아이언 two on이다, 씨. 살았어. 무조건 아이언 two on이야. 야, 아이언 two on이야.
그 하이패스까지 이용하네 또 저 인간이.
<laughs> 어쩔 수 없어. 용준아, 너 이걸 올려라.
어, 이게 다 깔린다, 공이.
이거 봐라.
와, 좋다, 이거.
야, 근데 얘 저쪽으로 막상 가는 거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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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야.
저쪽으로 보면 딱
죽였어 죽여.
너?
안 보여. 야, 나왔어, 나왔어. 보여, 보여.
보여?
어, 보여.
아. 키스파인? 여기다 갖다 놓고 여기서 봐야 되겠다. 자, 나갔다.
안 나갔어요.
아유.
오, 좋다. 아, 좋다. 아, 야, 세다, 세다. 바로 떨어졌어. 바로 떨어졌어.
바람
이거 하는 거야. 어, 좋은데? 어, 짧다, 이거.
바람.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이거. 하하! 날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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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이. 약간 날렸어.
야, 씨.
너니 좋은데? 너니, 너니 좋아. 너니 쓰면 좋아. 됐어, 됐어. 오, 됐어. 나이스.
야, 너 이거 이런 또 계산을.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아이씨, 아, 이거 혼자 다 나가냐?
에? 아, 버디 찬스 있었어? 뭐야? 얄짤 없다, 얄짤 없어.
나이스다.
야, 이런, 씨. 야, 미치겠다, 진짜.
이 정도는 놓치면 어떻게 해?
여기? 아, 나 죽었다. 야, 내리막이 오 미터 다시.
저기 갔다 와야 되겠다.
세워야 되는데, 채, 채 바꿔야 될 것 같아, 이거.
이게 내리막은, 내리막은 콩을 보니까 이 톡으로 치더라고.
톡으로 이렇게 톡 톡.
톡으로 이렇게. 그래서 제일 좀 배웠어. 이 스크린이 그 이거,
아, 이거 있어.
형님 말고.
아, 또 들어가 버렸어. 들어가 버렸어.
아, 몇, 야, 그래도 맞았어. 섰다, 그래도.
안 들어오죠.
나이스.
아, 쎄, 쎄, 쎄.
왼빠스 안 빠졌어.
쎄, 쎄.
<laughs> 이제 놀려나가지, 영미가 맞았네.
영녀요? 아우, 진짜, 진짜 영녀각이라니까. 어, 차, 차 어딨어?
와,
차.
야.
파 녹아야
못 찍었어.
야, 이거 많이 벌네.
영원아. 어이씨, 영영 가지고, 씨.
야, 영이 맞았어. 낭이 맞았어.
삼, 삼자씩이나. 뭐야, 왜 두 개 가져갔어? 여기 뭐요?
조금만 가져갔어.
씨발, 나
너 파했냐?
야, 파했어. 여기 이천 원 줘.
여섯 개?
응. 영미에 삼자씩이나 갔다고.
야, 이거 만 원인데?
만 원.
만 원하면 줘.
하는 걸 좀 옮겨야 돼.
이 새끼하고 그러면 다 만 원이라고 니네들은.
아, 먹어.
이게, 그러잖아. 그러면 나가. 아, 만 원 줄여버려.
아, 나 이거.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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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잘 들어갔다, 야. 어?
야, 못 넘어갔다?
오비네?
못 넘어갔어.
못 넘어갔다, 이거. 못 넘어갔어.
너, 너 나보다 더 들어갔다.
못 넘어갔다, 이거.
나보다 더 들어갔게 맞아.
야, 이거 빵꾸 같다, 이거.
야, 이 맞짝 아니냐?
야, 야, 이, 니 씨발 해저드까지 거기다 빠야 돼.
아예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러프야, 장
안 가, 안 가. 잡았어.
러프요?
러프라니까, 잡았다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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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가.
쳐 놔버렸어, 그냥. 야, 야, 엄청 세! 석태! 걸렸냐?
나 파했어.
아, 이거 오르막이라.
아, 앞, 앞에 나 열리면 맞추면.
아이고, 기가 막히네.
야!
아, 좋아.
마지막 뛰어내리는 거.
제대로 걸렸다, 제대로 걸렸어.
질러! 양
아, 저 나무 때문에 못 치는 거야. 나무 맞아갖고.
양 안 맞아. 걱정하지 마.
진짜야?
그래, 씨야. 에이구, 나 죽으면 애들인데 그렇게.
진짜 지금?
짧으면 못 쳐.
나무 맞으면 천 원 더 줘.
그래, 짧아서 네가 네가 잘못 쳐서 짧으면 짧아서 그래. 만만하구나. 막 죽을까봐 씨발 죽어 죽을까 밀어치네.
에이, 나이스. 멀리
그 밀어치면 후비 난다고 왜 잘못 맞으면 씨발. 막 후비나 보는데 <laughs> 죽을까봐 밀어. <laughs> 좀 짧게 나가면 죽을까봐. <laughs> 아, 나 어린 아이가 엄청 써. 씨.
이야, 뒷대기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대가리 확.
힘은 안 좋아. 파도 맞아.
야야야야야!
야, 죽었다. 파도 맞지 마, 씨. 애도 해줬다. 땡겨가지고, 씨.
양파 까먹다.
양 나오겠다, 양.
어, 그거 한 방에 한 방에 또 이제 다 보따리 싸야지 뭐. 야.
양
에휴.
영준이가 어떨까? 요번에 뭐 난 자리야. 해보니까. 요번에 약간 높여주잖아.
아니, 에이, 발, 발보다 낮았지.
원거리에서 이러네. 에?
야, 씨!
<laughs> 말 꼬꾸라졌다.
왜?
<laughs> 아니, 안 나간 줄 거리 꼬꾸라졌어. 어, 이거 좀 위험하다. 위험해, 위험해, 못 올라간다.
야야야야야야야!
용진아 왜 그래?
야, 이거 또 못 넘어간다.
아니, 아까 잘못 맞았나 보다. 맞네. 근데 방금 전에 왜 잘못 맞은 거야?
야, 넘어가네. 야야야야야야, 양 깠다.
짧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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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아.
양 깠다. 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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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어.
네! 자, 우리 멤버들 여기 있습니다. 파이팅! 역시 석태가 싹쓸이 하고 있습니다. 용진이 와서 지금
작살나고 있어요.
아니, 아 그러네. <laughs> 잘 붙이고 있습니다.
뭐예요?
Ready.
아니, 너무 오늘 자신감이 좀 어디가 좋아?
아니, 아니 드라이버가 요즘 안 맞는다니까.
드라이버가
아 그래도 필드는 괜찮은데 저, 저 실력 괜찮아. 저 팡팡 그 아이언 사서 그래도 잘 치더라.
야야야, 꽂았다, 꽂았어, 꽂았어.
오, 나이스. 나 걸릴 것 같아. 졸라 뛰었네.
에라이씨.
샷.
야, 이거 들어가는 거 아니야?
오, 좋아.
야, 내가 백만 만들어줄게.
얼.
머리로.
야, 대박.
아, 세면서 해. 세면서 안 돼. 내가 보니까. 오케이.
야,
어, 너 처음 나왔다.
내가 방금 졌다, 야. 나만 봤다. 나도 제일 봤어.
아, 내 연습하는 야야야야야!
많이 맞고 세게.
어, 됐다.
<laughs>
저러고 있다가 나가면 동현이 가보셔야 될 것 같은데. 딱 살아있어. 야, 이거 떼끼. 성우가 지금 자신감이 아니야. 드라이브. 이번에 가면 제주도에서 아야, 아야.
잘 어울린대.
내가 아, 내려가.
부럽다, 부러워.
오케이? 저거 어디 나가서 저렇게 치면 뭐 공이나 가거냐. 땅에 박혀가지고 톡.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글자가 보이니까.
좋은 거지.
바꿔쳐야 되는데.
얘 뒷땅이야, 얘 뒷땅.
야.
잘 들어간다.
그치?
안 먹는 거
아, 진짜, 씨! 아, 짜증나네.
오. 이상하게 쳐.
음. 안정, 들어가냐, 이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유, 좋아. 아이씨, 어디 가냐?
해저드, 해저드. 해저드.
어씨.
아, 저거.
아이씨, 어디 가냐?
해저드, 해저드. 해저드.
아, 이거 좋다.
야야야야, 끝낸다, 이거.
좋아,
에이, 짧네. 기가 막히게 많이. 야야야, 끝낸다, 이거.
좋아.
에이, 짧네.
야, 쎄, 이거.
이거 엄청.
야, 쎄, 쎄, 쎄.
아니, 안 세다니까.
세라니까.
안 돼?
아, 잘못 쳤어.
이래까.
세라니까.
아씨, 이게 공이 이상하게 놀래버렸네, 이번에.
해저드 나갔으니까.
지웠다.
아우, 이라.
음, 뭐야, 이거 쎄?
환장 왔다, 환장 왔어.
교수인데, 교수?
야, 땡겼다, 이거.
아이씨.
그런 것 같아. 한, 한, 한 십 년.
오, 이거 들어가겠다, 야.
<laughs> 채, 채에 공에 붙어서 씨발 또 떠다니고 있다. <laughs> 들어.
원래? 버디네.
세.
에이, 버디네, 씨.
세다고. 우리 시켰어? 동관아?
아직, 아직.
아, 이거 좋다.
커요, 봐.